나는 천억 원을 무한한 능력을 가진 신이 자리 잡고 있는 이번 생이잖아요.
음, 음,
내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말이 안 되는 거지만 말이 되면 어떻게 해요?
음.
돈에 대한 제한 신념을 내려놓는 방법 중에 가장 좋은 게
그 작가님께서 이제 책에 써주신 개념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인간을 지배하는 세 가지 법칙에서 영, 혼, 육 이걸 말씀하셨잖아요.
음.
이제 보시는 분은 갑자기 막 영혼 얘기하니까 <laughs> 무슨 얘기 할 것 같은데 이 세 가지 법칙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네, 좋습니다.
네.
우선 영과 혼과 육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는 모든 종교권, 모든 문화권에 다 동의되는 부분이에요.
음.
음. 하나씩 한번 뭐라 해야 될까? 체크를 해봅시다.
음.
육은 다 있잖아요.
신체를 말하는 거죠?
네, 이거 육. 이 없는 분은 없겠죠?
음. 음.
보고 있는 분들은 다 육이 있겠죠?
음, 음, 음.
자, 이 육을 움직이고 있는 혼, 생각도 다 있겠죠.
음.
나는 이런 생각이 있어. 그리고 이 혼은 나라는 자각이에요.
음. 그 의식이라고 보면 되나요?
맞습니다.
음.
근데 그 중에서 현재의식, 만약에 의식을 나눈다면, 잠재의식과 현재의식을 나눈다면 현재의식을 보시면 돼요.
음. 음. 음.
여기까지는 명확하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이 두 개를 만든 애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대부분 사람들은 두뇌에서 의식이 나온다고 생각해요.
네. 음. 음.
근데 그렇지 않은 게 아버지의 씨앗과 어머니의 씨앗이 두 개가 만나서 세포 두 개가 만난 거예요.
음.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키운 거예요. 누군가가.
음.
의도를 가지고 성전을 짓는 거죠.
음.
내가 거할 성전을.
음. 음.
영이 하거든요. 영이 이 성전을 짓고 게임처럼 이 세상에서 플레이를 하려면 캐릭터가 필요한 거예요.
음. 음. 음.
그럼 그 캐릭터는 육신과 이 캐릭터를 움직일 수 있는 프로그램이 필요한 거죠. 그게 혼인 거죠.
음. 음.
그래서 그 안에 영이 거합니다. 그래서 명상을 깊게 가보면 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근데 분명히 내 안에 나를 바라보고 있는 나를 인식할 때가 있습니다.
음.
그렇지 않으세요?
음.
그러면 그게 진짜냐? 징, 징, 한번 증거를 대봅시다.
네.
살아있을 동안은 우리가 저희의 몸은 다 원자로 되어 있잖아요. 이 형태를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 우리가 땅에서 누워서 잔다고 땅이랑 붙지 않잖아요.
음.
근데 죽으면 영이 떠나는 거거든요. 영이 떠나면 이, 이걸 이루고 있는 에너지를 더 이상 이 의식이 이걸 이루고 있으니까 그게 떠나니까 서서히 뭐라고 해야 될까?
네. 음.
소멸하면서 땅과 하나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죽은 자와 산 자를 가르고 있는 그것, 내가 나로서 나라는 걸 자각하고 있는 그것, 그걸 바라보고 있는 자, 그게 이제 영인 거죠.
음. 음.
근데 이제 법칙이 있어요. 각각 그 세 개의 세계가 있고 이 세 개가 합쳐서 나라고 하거든요.
음. 음.
삼위일체라고 하는데 성경에서는 이제 신을 삼위일체의 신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우리도 이게 정립이 됩니다.
음.
삼위일체. 음. 육신도 내 거고 혼도 내 거고 영도 내 거예요.
음.
게임으로 보면 우리가 어떤 게임을 할 때 그 게임 캐릭터도 나잖아요. 음. 내가 만든 캐릭터잖아요. 그게 나입니다. 그 게임 캐릭터의 경험도 나죠.
음.
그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는 것도 나예요.
음.
근데 나는 하나인데 게임 캐릭터는 여러 개일 수 있잖아요.
음.
그것처럼 이번 생도 영은 하나인데 여러 생에 걸쳐서 여러 개의 캐릭터가 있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육부터, 육은 공명하고 있거든요. 저희가 왜 끌어당기에서 보면은 주파수 얘기하고 실제로 모든 물질은 유인력이라고 해서 서로가 서로를 끌어당기고 있는 거잖아요.
네.
사과가 지구로 떨어졌을 때 지구도 사과를 끌어당기고 있지만 사과도 지구를 끌어당기고 있는 거거든요.
음.
힘의 차이가 나서 이렇게 떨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서로 막 끌어당기고 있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그게 감정의 법칙이, 그러니까 육은 감정으로 움직이고 있는, 감정의 기도를 드리고 있는 건데, 감정은 공명합니다.
음.
예를 들어서 제가 엄청 기뻐하잖아요. 막, <laughs> 막 같이 기뻐지잖아요.
음. 음. 네.
그리고 제가 엄청 슬프면 같이 슬퍼지잖아요.
음.
왜? 장례식장에 딱 들어갔는데 너무 슬픈 장례식은 가-, 말을 아무도 안 해도 다 슬퍼지는 거예요.
맞아요.
그리고 엄청 기쁜 결혼식이나 기쁜 파티에 가면은 말을 안 해도 기뻐집니다. 그걸 말을 안 해도 사실 느낄 수 있어요.
음.
근데 내가 어떤 감정, 감정은 그래서 사실은 저는 신호라고 봐요.
음.
육이 가지고 있는 좌표값이거든요. 내가 기쁘면 지금 기쁜 상황들과 기쁜 사람들이 나한테 모일 테고, 내가 슬프면 슬픈 사람들과 슬픈 상황들만 모이겠죠.
음.
그래서 그런 어떤 공명의 법칙, 비슷한, 비슷한 것들끼리 모인다. 이게 끌어당김이죠.
음.
그리고 혼의 법칙은 대립의 법칙인데 양면의 법칙, 양면성이기도 해요.
음.
모든 거는 인지할 때, 이제 혼이 이걸 인지할 때 나와 너를 우선 갈라놔야 되고요.
음.
그래서 부자, 부자, 그러니까 부라는 걸 알려면 가난을 알아야 돼요.
그쵸.
왜냐면 되게 재밌는 게 부도 예를 들어서 십억 이러면 십억을 가지고 있어요.
음.
부자일까요? 가난할까요? 부자겠죠?
그걸 상대적으로 비교를 해봐야겠죠.
맞아요.
예.
그러니까 만약에 십억을 가졌는데 어느 그룹에 갔는데 다 천억대예요.
네.
근데 얘만 십억이야.
<laughs> 네.
그럼 되게 가난한 애인 거예요.
그쵸. 예.
그리고 실제로 가난하다고 생각할 거예요.
음.
아, 나는 십억밖에 안 됐어. 나 천억인데 망했어.
음.
약간 이런 거잖아요. 근데 오백만 원 있어요. 근데 다 막 오만 원밖에 없어. 근데 나만 오백만 원 있어. 그럼 엄청 부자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혼이 뭔가를 인지할 때는 다 양면적인 대립성의 법칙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영은, 영은 하나입니다. 이게 되게 재밌는 게 제가 공부하다 보니까 자꾸 영이 하나라는 거예요.
음. 음.
아니, 어떻게 하나지?
음.
근데 제가 이제 이거를 깨달았어요. 어떤 거냐면 제 안에 신성이 있습니다.
음.
대표님 안에 신성이 있어요. 그러면 제 안에 있는 신성이랑 대표님 안에 있는 신성은 같은 신성이겠죠?
그쵸.
같은 신이겠죠?
네.
하나의 신이 여러 개의 플레이를 하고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우리 안에 신은 단일성, 하나의 신인 거죠.
음.
그래서 그런 세 개의 법칙이 있는데 상위 법칙은 항상 영, 혼, 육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단일성이 먼저 있고 이 세상은 대신 양립돼 있고, 양립이라는 건 결핍과 풍요인데, 그래서 결핍 상태에서 오더를 계속 내리면 더 결핍이 가중화되고, 풍요 상태에서 오더를 내리면 풍요가 계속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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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가지 이제 어떻게 보면 생각이 현실이 되는 그 원리에 대해서 굉장히 잘 설명해주고 계신데, 이 보시는 분들은 아, 뭐 알겠어, 뭐 되게 복잡한 설명 말고 그래서 지금 당장 뭐 해야 돼?
음. 음. 네. 아, 뭘 해야 돼?
라고 한다면 뭐부터 해야 될까요, 대체?
우선 들려줘야 돼요.
네.
나는 천억 원을 벌었다.
음, 음, 음,
이게 가장 강력한 암시이기도 하고 믿음은 들음에서 나니까 의식이 더 이상 끼어들지 않을 정도의 큰 돈.
음, 음, 음.
처음에 거부감은, 거부 반응이 엄청 생길 겁니다.
네.
앤드류 카네기가 나폴레온 힐한테, 그러니까 앤드류 카네기와 나폴레온 힐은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성공학을 만든 사람들이잖아요.
네. 음,
그래서 미국이 부강해졌고. 근데 앤드류 카네기가 나폴레온 힐에게 뭐라고 했냐면 숙제를 내주잖아요.
음,
너 이제 매일 거울을 보면서 나는 앤드류 카네기와 동등해지거나 그를 뛰어넘을 것이다 라고 외쳐라.
음, 음, 음,
그러니까 나폴레온 힐이 아무리 생각해도 이분은 어마어마한 거부고 인류 역사상 가장 부자인데 고작 내가 기자, 기자인 내가 어떻게 뛰어넘어.
음. <laughs> 네.
이 말도 안 되지. 근데 약속을 했기 때문에 매일 거울을 보고 나는 앤드류 카네기를 뛰-, 뛰어넘을 거다 이렇게 계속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네. 음,
며칠 동안 바보 같았대요.
음, 음,
무슨 말도 안 돼. 근데 계속 하다 보니까 믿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그런 다음에 역사가 증명하는 거는 누가 더 강한 영향력을 펼쳐나면 나폴레온 힐이죠. 그래서 그런 것처럼 먼저 나한테 한번 들려줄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나는 천억 원을 벌었다.
음, 음,
이게 벌었다가 현재 완료형이거든요. 원래 우리나라에 이런 언어는 없고 벌었다는 과거형으로 보는데 저희는 현재 완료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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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벌었다. 지금.
번 상태가 쭉 되게 오는, 네, 네, 에, 에,
<laughs> 네네. 지금 벌었어. 이거를 계속 말해주는 거예요. 근데 처음에는 거부반응이 좀 일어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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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그 정도까지는 필요 없어. 혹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근데 말도 안 되는 소리가 더 말도 안 되는 게 무한한 능력을 가진 신이 자리 잡고 있는 이번 생이잖아요.
네, 음,
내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말이 안 되는 거지만 말이 되면 어떻게 해요?
음,
아, 대표님들 만약에 진짜 그러다가 천억 벌면 어떻게 해요?
음, 음,
<laughs> 그러니까 한번 말해주는 거죠. 그러면 그게 들으면 믿음에서 나니까, 아니, 믿음은 들음에서 나니까 계속 들려주면 믿음이 생깁니다.
음,
그 다음에 한 번 더 나아가면은 이제 저희가 원래는 이르, 많이 이걸 해라 저걸 해라 많이는 안 하는데 저, 저도 하고 있고 지금 한 챌린지로 사백 명이 같이 하고 있는 거는 천억 원을 번 상태에서 오늘의 일기를 써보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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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어바웃 타임에서 영감을 얻었는데 <clears throat> 보셨나요? 영화?
아, 안 봤습니다.
어바웃 타임?
예.
그게 이게 스포인가? 다 보셨겠죠? 진짜 오래된 영화거든요.
네, 오래된 영화인 거 알아요.
네네.
예.
아빠와 그러니까 그 집안은 타임머신, 그러니까 타임 슬립을 할 수 있는 집안이에요.
음,
그래서 이 대대로 아들들은 옷장 같은 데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문이 있어야 돼요. 어두운 곳에 들어가서 문을 열면 원하는 시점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타임 슬립물 영화인데 이제 아버지 아들이 계속 원하는 시점으로 계속 돌아가 보는 거예요.
음.
삶을 여러 번 삽니다. 그러다가 근데 못 돌아가는 데가 있는데 그 지점이 가족 구성원 중에 아이가 태어나면 그 전으로 돌아가면 안 돼요.
어, 그쵸, 그쵸.
돌아가면 아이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지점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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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영화가 진행되거든요.
어, 어, 어.
그러다가 이제 원래는 이 어바웃 타임이 되게 멜로 영화인데 저는 어디서 감명을 받았냐면 아빠랑 아들이랑 되게 사이가 좋아요.
음,
근데 아빠가 폐암에 걸렸나 그래요.
음.
그 병에 걸렸어요.
음.
그래서 돌아, 돌아가서 아들을 계속 보다가 아들이 딸이 생긴 거예요.
음. 음.
그걸 이제 아빠한테 알려줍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이제 이 이전으로 못 돌아간다.
음. 음.
그러니까 그럼 점점 아빠의 죽음이 가까워지는 거죠.
음.
그래서 아버지가 이제 죽기 전에 유언처럼 뭐, 무슨 얘기를 하냐면 아들한테 하루를 살아보는데 그냥 하루를 먼저 살고 똑같은 하루를 다시 한번 살아봐라.
네. 음. 음.
이렇게 이제 이 유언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아들이 하루를 살아요. 그냥.
음.
진짜 바쁜 하루입니다. 막 바쁘게 가서 이것저것 일하고 막 질책 받고 막 너무 바쁘게 살아요.
음.
그래서 자기 전에 와이프한테 오늘 하루 어땠어? 그러니까 아, 오늘 하루 힘들었어.
음.
근데 그날 아빠 생각, 아빠 이야기가 떠올라서 아들이 음. 자기 전에 옷장에 들어가서 아버지 말씀대로 다시 한번 하루를 사는 거예요. 음. 똑같은 하루를.
음.
들어가서 똑같이 사는데 이번에는 여유가 생겨요, 얘가.
음.
그래서 편의, 그 편의점에서 빵을 사면서도 직원을 보니까 직원이 되게 아름답게 웃으면서 인사를 해주고 누군가 길거리에서 연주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질책을 받아도 되게 유머스럽게 넘길 수 있고 약간 이러면서 다시 집에 돌아와서 똑같이 물어봐요, 와이프가.
음. 음.
오늘 하루 어땠어?
음.
되게 좋은 하루였어. 근데 이것처럼 천억을 벌었다면 오늘 하루의 일기를 한번 써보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똑같이 재구성해서 오늘 뭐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유튜브로 와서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했었는데 천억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는 이렇게 했을 거야를 계속 써보는 거죠.
음. 음.
그럼 그 감정 안으로 자연스럽게 들어가지거든요.
음. 음.
사실 심상화가 어려운 거는 저도 명상 수행을 상당히 많이 했고 또 깊게 했는데 계속 생각이 날아가요.
네.
근데 일기라는 걸 쓰면 글도 나에게 들려주는 소리예요. 예를 들어서 한번 지금 한번 해보세요.
음.
나는 천억 원을 벌었다를 글로 써보면 나는 천억 원을 벌었다를 글로 쓰면 그걸 누군가 나에게 읽어줍니다.
음. 음.
속에서.
음.
맞죠?
음.
그걸 나에게 읽어주는 애가 있거든요. 그걸 듣고 있는 나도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일기는 누군가 나에게 말해주는 것과 나에게 들려주는 게 동시에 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가 잡은 건 일기인데 미래 일기랑은 좀 다른 게 미래 일기는 늘 언제나 언젠가예요.
음.
이건 힘이 없어요. 왜냐하면 계속 그 언젠가 격차가 줄어들지 않거든요. 우리는 오늘만 살고 있으니까. 그래서 오늘 이랬다면 해서 그 일기를 쓰면 놀라운 일들이 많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례가 되게 많거든요.
음. 네.
챌린지 안에 사례, 뭐 지금까지 사례 중에 가장 재밌는 사례는 갑자기 천오백만 원이 생겼습니다. 뭐 이런 것들.
어. 어.
그래서 저희가 이런 연습해요. 어, 재밌는 걸 한번 해보면 돈에 대한 제한 신념을 내려놓는 방법 중에 가장 좋은 게 숨을 쉴 때마다 돈이 공기처럼 나에게 들어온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음, 돈이 공기처럼 나에게 들어와.
음.
계속 이러는 거예요. 그냥 생각날 때마다.
음.
그러면 일주일 안에 되게 재밌는 걸 경험하게 되실 거예요.
음.
일주일 안에 누군가 돈을 준다거나 오, 생각하지도 않았던 돈이 들어온다거나 돈을 줍는다거나 그게 사례가 너무 많거든요.
음. 음.
저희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